아, 떨려.
규림이 맞지? 규람이야, 규람이. 네. 그래, 규람 반갑다.
안녕하세요.
그래. 아, 안녕하세요. 동생입니까?
네.
아, 그럼.
안녕하세요. 어? 안녕하세요. 네, 양산에 사는 초등학교 오 학년 이규람입니다.
오, 오늘 도전자 이규람 친구 만나요?
어, 네, 맞습니다.
어, 그래요. 그럼 잠시 앉아서 이야기 좀 할게요.
네.
규람이 친구 소개 한번 부탁할게요.
어, 네, 저는 가천초등학교 오 학년 이규람입니다.
이번에 찾아가는 스포츠스태킹 신청은 어떻게 알고 하게 되었나요?
어, 제가 컵쌓기 달인 김태영 구독자라서 유튜브를 보고 신청하게 됐습니다.
음, 오케이. 좋아. 자꾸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말하고 나서 일 초 정도는 가만히 있어도 괜찮아. 어, 지금 신기록이 칠 초 오인가 나오던데 한 몇 개월 정도 연습했지?
네. 어, 한 사 개월 정도 연습했고, 어, 신기록은 칠 점 육 초입니다.
칠 점 육 초. 사 개월이면 칠 점 육 초면 엄청 잘하는 건데 하루에 연습은 얼마나 정도 했어?
어, 평균으로 세 시간 하고요.
세 시간.
어, 오래 하면은 네 시간 정도 해요.
음, 그렇구나. 그래도 엄청 잘하는 거야. 규람이 그럼 도전 한번 해볼까?
네, 좋아요.
좋아, 화이팅! 자, 첫 번째 게임을 해가지고 이기면 이 컵 상품을 줄 거야.
네.
알았지? 그런데 대결은 삼삼삼 한 번, 그리고 삼육삼 한 번, 사이클 한 번, 총 세 개를 할 건데 두 개를 먼저 이기면 승리하는 거야.
네. 네.
그리고 삼삼삼은 세 번씩 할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삼삼삼 세 번 기회가 있단 말이야.
왜?
너도 세 번, 나도 세 번.
아.
그렇게 하는데 처음에는 동시에 시작해서 어, 기록이 빠른 사람은 기다리고 있고 기록이 늦은 사람이 이제 한 번 했으니까 두 번 더 기회가 있잖아.
네.
그 두 번 만에 이 기록을 깨면 돼.
아.
삼삼삼 스태킹 기록 깨기. 알았죠? 자, 일단 연습 한번 해보자. 연습. 학교에는 컵쌓기 수업 하나 한 번씩.
어. 세 번밖에 안 해요.
무슨 시간에?
장기 시간.
어, 잠깐 시간에.
Ready, set, go.
자, 나는 이 점 오. <laughs> 괜찮아. 자, 이 점 오. 이제 이름 뭐였지? 균, 규, 규람이.
규람이.
규람이는 두 번 기회 남았어. 두 번 기회 남았는데 이 점 오를 깨면 돼. 두 번 중에 이 점 오를 깨면 내가 또 이제 두 번 남은 거야, 기록. 알겠지? <laughs> 자, 준비되면 하면 돼. 아, 이 자식이 실격. 천천히 해. 아, 실격 이 점인데 아까워. 이걸 뭐라고 하냐면 slant라 그래. Slant. 일 대 영이다.
네.
삼 육 삼.
어.
자, 연습 지금부터 다섯.
오, 삼 점 육. 오, 이 점.
아, 이번엔 안 되겠구만. 아, 내가 연습을 좀 많이 안 했네. 계속 연습 좀 해야겠다.
시간 삼 초.
<laughs> 진짜야. 아, 이번엔 지겠다. 이거 졌네. 그럼 일 대 일이네. 결성이 이제 사이클이네.
아, 제가 이겨라.
너 학교에서 유튜브 보나? 학교, 아, 절대 아니야.
되는 거 아니에요? 에? 에?
<laughs> 너도, 너도 안 좋잖아.
아니, 너무, 너무 얍삽하다.
<laughs> 아니야. 너도 안, 그림이 안 좋잖아. 네가 이길 거야, 이번엔. 이길 건데, 그림이 안 좋으니까. <laughs>
아니! 이렇게 얍삽.
아니야.
아, 유튜브에서 얍삽한 걸 봤는데.
어디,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이렇게 하는 거.
어, 발발 넣는 거, 그것도 봤나? 와, 파이팅! <laughs> 그 일부러 촬영하려고 만든 거야. <laughs> 나 웃으면, 웃음이 나와서 안 되겠는데? 아빠 나 보자. 이번 한다.
네.
야, 나는.
아, 아, 시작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.
시작.
오씨. 오케이. 자, 서 지우면 안 되지. 삼 점 구. 아, 요건 깨겠다. 삼구일구.
깨봐라.
아, 두 번 남았다. 아우, 시끄러워.
어.
와, 마지막.
네?
아, 마지막 남았지. 한 번 더.
네네네.
내가 지면 결승이지.
응.
어, 바람 보니까 조금 있다, 그래. <laughs> 아, 그거 맞잖아. 어, 결승 가겠네.
아, 제가
어디서 치면 안 돼. 삼구일구. 자.
삼팔육 천천히 하면 나오잖아요.
아, 그러네. 자.
아이고, 다행이다.
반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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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.
아, 이 반칙 아니야. 떨어진 거 주워도 돼. 반칙 아니야.
진짜.
삼육이칠 아니야, 아니야. 선생님 심판인데 그걸 모르겠니?
아.
삼육이칠. 너 두 번 남았다. 천천히 하면 깨잖아, 당연히.
아니, 저 천천히 못해.
아니야, 천천히 해야 깨.
아니, 아니, 타이머 늦으니까.
삼육이칠. 아! <laughs> 일 대일 파이팅. 일 대일. 자, 이제 마지막 사이클. 사이클 연습 좀 해야 된다. 어, 바람, 바람. 와, 바람 불어서 안 되겠는데. 바람 안 불면 시작한다.
네.
저절로 내려, 저절로. 됐다, 하자, 바로, 바로.
네, 진짜 빨리. 오, 진짜 빨리.
자.
시작.
오!
어, 뭐야.
십이 초.
아!
<laughs> 내가 빠르네, 그래도. 야, 이건 깨잖아. 십이 초인데. 십이 초 사구사. 두 번 남았다, 너.
어?
아! 실격!
아이!
<laughs> 실격, 실격. 자, 마지막 한 번. 그래서 중요한 거야. 조심해야지. 자, 세 번 기회가 무섭지? 자, 과연 성공해서 이걸 탈 건지. 자, 마지막 준비되면 하면 돼.
바람 없으면.
나는 아직 두 번 남았다, 기회.
네, 바람 없으면.
응, 바람 없어. 바람 없다, 지금.
아니, 아니!
무슨 <laughs> 바람 있어. 좀 이따가 해. <laughs> 아니, 기다려.
오케이.
아니야, 아니야. 바람 불다, 지금. 이거 끝나고 나서 또 게임이 있어. 마지막 상금 십만 원짜리 있는 거.
아.
자, 바람 부나 안 부나?
어.
아직 분다 안 된다. 난 두 번 남았다. 십이 초 사구사.
무슨 평균 몇 초 때 나와요?
저기 잘 안 나와. 팔 초 대.
What?
자, 어, 괜찮은데?
오케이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자, 엔지 내고 사이클 처음부터 다시. 오케이.
그 뭐예요?
네가 쳤잖아.
네.
그럼 이거 못하니까 내가 처음엔 이거 좀 하게 해주고 싶어.
아.
오케이. 자, 사이클 처음부터 다시 한다.
네.
제일 처음부터다. 세 번 할 거야, 세 번.
안 받는다.
이제 봐주는 거 없다.
네.
아까 사실 너도 나 한번 봐줬잖아.
어, 어.
그러니까 삼 육 삼 할 때 한번 봐줬잖아.
아.
이제 너 이거 봐주는 거 없다.
네.
Ready set go 해줘.
레디.
시작!
다시 하자, 그럼. <laughs> 이제 진짜 마지막 실수해도 끝까지 하는 거야.
네.
이제 없다, 무조건 말했다.
네.
자, 심판.
아, 민서가 빨리.
시작!
제발!
와, 팔 초 칠. <laughs> 자, 일단 나는 팔칠칠육. 너가 이제 깨면 돼.
와, 대박. 진짜 잘한다.
바로 할게요.
와! 팔사오구. 야, 못 깨겠는데? 큰일 났네. 두 번 남았다.
아, 저 한 번 있잖아요.
아니, 내 두 번 남았다고.
아, 깨면 없는 거예요.
그렇지. 나 두 번 내야지.
아, 제발!
<laughs>
과연?
야, 난 실수를 안 해야 되는데. 자, 도전.
오.
어야.
나 이 차는 망한 것 같은데요.
자, 이 차 실패. 실패했으면 좋겠나? 성공했으면 좋겠나?
어, 실패했으면 좋겠어.
<laughs> 자, 오케이. 칠 초 간다, 칠 초.
안 돼! 어, 어, 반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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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.
일단 기다려, 일단 기다려봐. 기록도 안 좋을 거니까. <laughs> You win! 아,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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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
그러면은, 아니, 아니,
<laughs> 자, 일단 첫 번째 미션 내가 진, 진 거야. 아니, 진 거야.
아니, 근데 있잖아요.
어.
스타, 아니, 선생님 아까 저 봐줬으니까.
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런 거 없어. 규람이가 이 대 일로 승리. 자, 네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.
자, 마지막 게임. 자, 마지막 게임은 규람이가 잘하는 걸로 할 거야. 알았지?
네.
자, 마지막 게임은 상금이
상금이 십만 원?
얼마인 줄 알아?
어? 어?
자, 정말 십만 원이네, 십만 원.
아니, 이렇게 참 진짜요?
자, 확인.
저 확인.
종일까, 돈일까?
아이, 아이, 아이,
종이, 종이 손 들어봐, 종이.
가짜 돈.
저요.
어, 어, 가짜 돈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상금 십만 원.
아니, 뭔데? 아니, 이거 뭔데?
<laughs> 자, 뭐, 뭐 할 거야?
아니, 십만 원을.
규람이 물병 던지기 한다 했지?
네.
자, 물병 던지기.
아니, 상금 십만 원이에요, 천 원.
싫어? 천 원짜리 싫어?
아,
자, 물병 던지기.
어, 저건 저 자신 있어. 저건 저
자, 여기 놔두고 이기면 선생님 정말 줄 거야. 컵, 컵 치우자, 일단.
이거는 봐주는 거 없죠?
아, 봐주는 거 없지, 당연히.
아,
이거는 뭐 한 번 더 하고 이런 거 없다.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나?
이거 귀한 건 이게잖아.
아, 십만 원.
여기, 여기, 여기.
한국에 십만 원?
야, 그러면 쌤이 다니면, 다닐 때마다 이거 다 줄 건데 어떡할 거라.
아, 맞다.
자, 이거 기다려봐.
어, 저건 더 자신 있어.
오른손 한 번 던지고, 그 다음 왼손 한 번. 이러면 세우면 일 점, 이 점이잖아. 그리고 양손 동시에, 봐봐, 그나마 동시에 던져야 돼. 이거 한번 던지고 이렇게 던지면 안 돼. 동시에 던져서 다 성공하면 이게 이 점이잖아. 그럼 총 몇 점이야?
사점.
사 점. 맞지? 사 점을, 아, 사 점인데, 아무거나 해. 사 점이야. 알겠지? 점수가 높은 사람 승리하는 거야. 알았지? 이거는 이제 마지막이다. 이 마지막 미션이야. 자, 연습. 일단 연습부터 하자.
좀 많이 어려워 보이네.
아, 쉽지 않네.
그런데 그 동점이 어떻게 돼요?
동점은 다시 한 번 더 해. 똑같이.
계속 던져요. 계속 똑같이. 어, 이거 좀 뜨겁게.
어, 찌그러졌는데? 찌그러진 거 좋아하나? 바꿔줄까? <laughs> 오케이, 좋아.
어!
어, 성공하네. 이제 연습, 지금부터 연습 일 분간 연습 후 시작한다.
좀만 더 세.
와, 큰일 났네, 이거. 오. 어휴.
아!
야, 너희들도 줄넘기 잘하면 줄넘기 해도 되고. 줄넘기 내보다 잘하니까.
오, 진짜 팔백 번 해.
어, 진짜 돈이야. 대박. 보자 야 이거.
야, 이거 뭐야?
<laughs> 자, 정말이야, 이번엔 나도 신중하게 해야 돼.
야, 탈모네, 탈모네.
자, 하나, 둘.
야야야야.
자.
컵쌓기 달인. 아니, 나 이 채널 이름도 나, 나한테 카톡으로 보내.
해.
자.
시작.
채널 이름 나 집 가서 오케이.
아, 영 점.
다시 알겠어.
일단 놔두고 왼손.
아이디로 추가할까요?
자, 시, 심판.
아, 시작.
아! <laughs> 야, 그 다음에 일 대 영이야. 이제 양손. 양손을 동시에 하는 거야.
오케이. 어, 연락처.
야, 나는 못 세우면 그냥 지는 거지.
제발.
시.
아, 가야 기다려봐봐.
할까요?
양손 연습 두 번 할까, 우리?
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연습 안 하고?
이거 친구 추가 어떻게 해요?
어?
친구 추가 뭘로 해요? 아이디로 해요?
뭐라고? 뭘?
친구 추가 아이디로 해요? 카톡.
카톡 있어?
네. 오케이. 오케이.
내 거 어딨냐?
네? 오늘 엄마한테 돈 주겠구만.
케이티와이 구육사칠 해봐. 아이디. 어, 아이디.
네, 네.
아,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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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잠깐만. 케이티와이 해줘.
나는 일단 어, 구육사칠.
십만 원이 걸렸다. 케이티와이 해줘. 구육사칠.
오케이.
사진 보내줘라. 사진.
네.
자, 이제 마지막.
나 채널 이름 나한테 보내주고 오늘 사진 찍은 거 나한테 보내줘라.
여기서 너가 이기면 십만 원 내가 줄게.
알겠지?
시.
응.
자, 기다려. 집중해야지.
나한테 보내.
오 초 후에 시작해줘.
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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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너무
<laughs> 나 떨려 지금, 떨려 지금 떨려. 자.
준비. 시작.
<laughs> 자, 상금 십만 원.
아.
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용돈 조금씩 해가 쓰고 해. 어.
네.
규람이 오늘 두 번 다 이겼는데 기분이 어때?
어, 너무 좋았습니다.
<laughs> 너무 좋아?
네.
떡볶이 먹을래? 아, 떡볶이 먹으러 가.
네.
그래.
네.
그래, 가자. 수고했다.
음.
자, 이거 내가 챙길게. 네 거만 먼저 챙겨. 아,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길거리 다니면서 하는 건 처음이라고.
네. 아.
창피해 지금 사실은. 안녕하세요. 알겠나? <laughs> 컵쌓기를 그러면 학교에서 연습을 자주 해?
네.
어떨 때? 쉬는 시간에?
쉬는 시간하고 점심시간 다 해요.
점심시간? 어, 그래, 가자. 신호 받겠다. 한 몇 명 정도 있어, 친구들이. 하는 친구들.
일 학기 때는 엄청 많았는데 이 학기 되니까 저밖에 없어요.
응. <laughs> 아, 그래?
네.
이제는 뭐 박세령도 할 거야. 야, 세령이는 지금 유튜브 조회수가 팔백만인데, 이제.
음. 어.
안 그래? 더 유명하겠지.
이게 설명해. 근데 최현종은 선수는 몇 등이에요, 세계에서?
이삽, 어. 삼삼삼 세계 신기록이지. 안에서 먹을 수 있죠? 그렇죠. 마스크 쓰고.
저는
떡볶이랑, 떡볶이 이 인분이랑, 그, 네네. 아, 그러면 새우튀김.
새우튀김.
떡볶이 일 인분 하고요. 그리고 새우튀김 하나. 네. 아, 아, 새우 두 개. 그리고 사이다 하나, 콜라 하나, 김말이 하나. 그리고 오뎅도 일 인분 주실 수 있습니까? 네, 그렇게. 네네네. 네. 안 돼. 그 손으로 먹어도 된다, 자꾸. 이거 김말이 처음 먹어보는 거야? 맛있네. 다 먹을 줄 아네. 선생님 유튜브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보는 게 어때?
어.
솔직하게 말해야 된다.
목소리가 작을 줄 알았는데 똑같았어.
아, 목소리가 똑같아?
응.
음. <laughs>
그리고 안 얍삽한 줄 알았는데 진짜 얍삽해.
얍삽하다고? <laughs> 재밌게 하자고 한 거지. 야, 얍삽하게 해도 <laughs> 네가 다 이겼잖아, 게임은. <laughs> 그런 게 보이더나?
네.
<laughs> 나 김말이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. 맛있나?
네.
이기니까 맛있지. <laughs>
선생님, 제일 맛있어요?
어, 난 지니까 맛있지. 이제 마치면 어딜 가? 먹고 나면?
어, 집에 가죠.
바로 가?
네.
학원 같은 거 안 가?
학원 그 준비물을 챙겨요.
음. 학원은 무슨 학원 다녀?
여기 앞에 있는 학원이요.
뭐 수학, 영어?
수학이요.
수학 또 다른 데는 뭐 다녀?
없어요.
수학만 다녀?
네.
아, 수학을 잘하나?
네, 저 수학 잘해요.
영어는 왜 안 다녀?
영어는 집에서 해요.
아, 집에서 어떻게? 인터넷으로?
네, 강의 듣고.
그래? 유월 달쯤 할 거야.
예.
어? 그냥 연기됐어.
아.
이제 구독자 댓글 이벤트가 있단 말이야.
네.
티셔츠를 줄 거야. 한 사람한테. 문제를 낼 건데, 넌센스 퀴즈라고 알아? <laughs> 우리가 머리를 감을 때, 아침에 갈 때 머리 감잖아.
네.
머리를 감을 때 제일 먼저 감는 곳은 어딜까요? 모르겠지?
머리요.
머리? 제일 먼저 감는 곳. 머리를 제일 먼저 감을까? 자, 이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시면, 머리카락, 어?
아, 머리카락이요.
머리카락인가? 댓글에 달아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서 티셔츠를 보내드립니다.
예.
음. 정답은 뭐냐면 머리 감을 때 넌센스 퀴즈란 건 <laughs> 그게 정답이야.
근데 뭐더라? 스태킹 팀 판도 돈 벌어요?
심판 보고 그날 일했으니까 심판비 받는 거지.
응. 물어볼 거지 뭐 다 물어봐봐.
음.
궁금한 거. 선생님이 대답.
컵쌓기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컵쌓기 잘하려면 내보다 잘하잖아. <laughs> 잘하려면은 선생님 유튜브에 올려놨어. 그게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올바른 자세와 컵쌓기를 하려면 한번 봐봐. 자, 봐봐. 이렇게 멀리서 예를 들어서 컵 쌓는다면 전체가 움직이잖아. 그럼 빠르겠나 느리겠나?
느려요.
느리지. 그래서 가까이 하는 거지. 최대한 가까이 해서 겨드랑이 붙이고. 그럼 메달은 못 땄어?
맞아요.
응.
금메달이요.
금메달?
뭐더라?
응?
수익도 많이 없는데 이렇게 구독자가 엄청 해요.
음. 내가 지금 이렇게 다니면서 하는 거는 지금 이거는 내가 이제 유튜브 할 때까지는 계속 하려고 그래.
응.
뭐 십 년, 오 년, 십 년 동안 계속 할 거야, 이거는. 이 컨텐츠는. 갈까, 이제? 응. 가자. 좀 먹었다. 이렇게 자꾸 해야. 선생님도 막 유튜브 촬영하고 하는 거 있잖아. 처음에 할 때 부끄러워서 말도 못하고 카메라 밖에서 이렇게 가 조용히 이렇게 했거든. 자꾸 하고 하니까 적응이 되더라고.
음.
그래서 자꾸 해야 돼. 너도 이렇게 자꾸 해보면은 촬영도 막 하고 이렇게 한다니까.
음. 저도 유튜브를 하긴 하는데요.
음.
구독?
해?
네.
구독자 몇 명이야?
구독자가 열 명이에요.
어, 맞네.
엄청 적어요. 아, 응.
쌤한테 댓글 하나 달아줘. 내가 구독해줄게.
정말요?
그럼.